여러분의 손에는 힘이 있습니다. 손길의 힘 김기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귀예요. Ear 테라피. 이건 WHO에서 인정한 노지에라는 박사가 어느 마을 사람들이 전부 여기에 상처가 있었어요. 너네 마을에는 왜 귀에 상처가 다 있니? 우리 마을의 최고의 어른이 허리가 아파서 기어 들어간 사람이 걸어 나올 수 있게 해준다. 근데 여기에 상처를 내서 하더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노지에라는 박사가 자기가 환자 볼 때마다 귀를 봤대요. 그랬더니 어? 신기한데? 하면서 찾아낸 게 뭐였냐면 여기에서 아이가 한 명 보여야 돼요. 요게 머리예요. 요게 척추예요. 요게 뭐예요? 다리 두 개. 그리고 끝에 자리가 위, 이런 식으로 태아의 지도가 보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하면서 ear 테라피라는 걸 분야를 만들었고 이제 프랑스가 종주국이 되었죠. 우리나라에는 이거보다 훨씬 빨리 뭐가 있어요? 귀 빠진 날이 있어요. 그게 뭐죠? 생일이에요. 뭐예요? 귀 빠진 날이에요. 귀는 우리 몸이 다 들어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거꾸로가 태아 지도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요 밑에 쪽에 요 볼록 튀어나온 요 살, 요 살이 머리예요. 그래서 이게 크고 도톰하고 자리가 예쁘게 잘 잡혀 있고 그러면 아, 갓난이 때부터 아, 이 애기 머리가 좋겠군요. 이게 가능해요. 그 다음에 하나 더는 그 집안이 유난히 이렇게 돼 있는 집안들이 있어요. 그러면 타고나기를 척추가 뭐예요? 약해요. 그래서 유난히 귀가 이렇게 말려있는 귀, 여기만 다 젖혀진 귀, 귀 모양에 따라서 이 친구는 타고나기를 여기 부분은 약합니다. 여긴 튼튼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해줄 수가 있어요. 자, 식구들 귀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그러면 여기 고랑에서 이렇게 마치 귀를 칼로 썰은 것처럼 이렇게 자국이 있는 분들 있어요. 얘가 고혈압 사인이에요. 내가 지금 고혈압이 없어도 이걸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귀 앞쪽 있죠. 얘 얼굴이랑 이어진 여기에 세로로 주름이 자잘하게 있어요. 숙면을 못 하시는 분들, 잠이 부족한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에 앞쪽에 주름이 있어요. 그러면 자꾸 뭐 하시면 돼요? 귀를 이렇게 뒤로 약간 이렇게 펴주시면서 마사지 해주시면 얼굴이 좀 더 펴지기도 하고요. 잠도 좀 편안하게 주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유난히 여기가 이렇게 됐거나 여기가 어깨거든요. 여기가 머리니까 얘가 이렇게 접혀 있는, 그러면 귀는 만져주면 모양이 바뀌고 좋아집니다. 그래서 귀 마사지가 그래서 중요해요. 만져주는 대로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뭐 손도 따보해요. 만지세요. 네, 대신에 하나 더 청결하셔야 돼요. 손 더럽고 손톱 긴데 만지다가 상처 나요.
자, 손톱 쓰시지 마시고, 그래서 상처 내거나 하지 마시고, 자기 귀를 부드럽게 많이 이렇게 꼭꼭꼭 비비는 것도 이제 알려드릴 거니까 그거 정도 하세요. 귀 마사지는 손을 이렇게 예쁘게 접어서 요 면이 관골이라고 해요. 광대뼈 라인에 요 라인에 여기다 이렇게 대세요. 그리고 귀를 잡아요. 자, 앞으로 당깁니다. 쭉, 둘, 셋. 다시 놓고 밑으로 당깁니다. 하나, 둘, 셋. 위로 올립니다. 쭉, 둘, 셋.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찢어지는 걸 모르고 하세요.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지금 요거를 여기에 딱 댔어요. 그러면 얘가 받침점이 돼서 더 이상 가지 않아요. 몇천 명을 귀 마사지 해주고 터득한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우리 식구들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눕혀놓고 할 텐데 그때는 요 면이 요 뒤쪽에 귀에 이렇게 대고 해주세요. 다른 사람을 해줄 때는. 그래서 어찌됐든 그냥 이렇게 떨어뜨려서 하는 거 하시다가 여기 상처 내고 이 귀가 이렇게 찢어지면 사실은 붙어요. 너무 무서운 말 같지만 붙기는 하는데 잘못해서 너무 세게 당겼다가 고막까지 찢어지는 경우도 생기니까 당기는 거 적당히 하세요. 자, 이제 두 번째 손가락으로 귀에 보면 요 앞에 이병이라고 그래요. 귀를 병풍처럼 막았다. 여기에 걸어요. 그래서 귀 구멍을 늘리는 것처럼 앞으로 가요. 둘, 셋. 이번에는 요 고랑을 밑으로 가요. 둘, 셋. 이번엔 뒤로 갑니다. 둘, 셋. 그리고 엄지로 바꿔요. 이번엔 아래에서 위로 쭉 올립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앞으로 갑니다. 몸 안에 염증을 없애줘요. 염증, 항생제 역할을 합니다. 자, 밑으로 내립니다. 쭉. 호르몬을 잡아줘요. 내분비계를 좋아지게 하거든요. 이 내리는데 갑자기 너무 아파요. 이거는 내분비계통, 호르몬 계통에 약간 이상이 있거나 지금 예민한 상황이에요. 언제예요? 갱년기요. 갱년기 여성분들, 그 다음에 연배가 40대 후반, 50대 이런 분들이 이렇게 내릴 때 너무 아프네 하면, 아, 주인님 이제 호르몬들이 조금 힘들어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뒤로 갑니다. 아래쪽이 넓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죠? 이게 심폐기관이니까 가슴이 쫙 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자, 아래에서 위로 쭉 올립니다. 대장, 소장, 장에 해당해요. 그래서 뱃속이 편안해집니다.
이렇게 걸어서 이 뒤쪽으로 하는데 힘들어요 막 이러면 얘가 이렇게 이어져서 여기가 위장이에요. 위장의 역할과 간이 이쪽으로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사이, 여기 사이가 장이에요. 뱃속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유난히 이렇게 좁게 태어난 사람들은 맨날 배가 아파요. 장 상태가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위로 이렇게 올릴 때 이게 너무 아파요 하시면 자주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사이를 좀 많이 만져주시면 뱃속을 깊게 만지고 있는 거랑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는 V! 귀의 앞뒤에 딱 대주세요. 딱 됐어요. 그럼 이제 습관적으로 아, 이렇게 비비다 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비비면 때 나와요. <laughs> 자, 딱 붙이세요. 그런 다음에 움직이세요. 그러면 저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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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실 거예요. 6, 7, 8, 9, 10. 우와 하실 거예요. 뭐냐면 얘를 이렇게 비비는 것만으로 여기가 측두엽이에요. 측두엽을 뭐 한 거예요? 자극한 거예요. 그런데 이 측두엽이 하는 일이 암기예요. 자, 수험생 여러분 <laughs> 암기라고요. 그리고 어르신들 치매 예방에 좋아요. 제가 아까 비비지 마시고 라고 한 거는 얘를 픽스 꽉 고정을 하고 움직이면 이 전체의 두피하고 움직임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부에서부터 따뜻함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그냥 겉에만 비벼가지고 마찰을 이용한 따뜻함보다는 더 깊이 있고 도움이 많이 되니까 딱 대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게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자, 예쁘게 손 말고, 자, 붙이시고 잡으세요. 후, 앞으로 당깁니다. 둘, 셋. 밑으로 당깁니다. 둘, 셋. 위로 쭉, 둘, 셋. 자, 손가락 앞으로 하나, 둘, 셋. 밑으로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자, 엄지로 바꿔서 위로. 자, 동서남북 사방 귀 늘리기를 했어요. 그리고 V. 자, 고정. 10번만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 안 올 때 하셔도 좋고요. 어떤 걸 집중해서 해야 될 때 너무 졸립고 갑자기 멍해질 때 그때 한 번씩 해주셔도 좋고요. 몸이 너무 춥고 힘들고 기운 없고 할 때 하셔도 효과는 좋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하게 마사지 하시고 귀를 말랑말랑 부드럽게 만드셔서 건강한 몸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응원합니다.